여러분, 영하 십 도에 한파가 몰아치는 요즘 다리가 유난히 시리고 무거워서 걷기조차 힘들지 않으셨습니까? 단순히 날씨가 추워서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기셨다면 오늘 제 말씀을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다리 근육은 소리 없이 얼어붙으며 무너져 내리는 화학적 붕괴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삼십 년간 병원 시스템 밖에서 수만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며 천연치유를 연구해온 전문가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면 우리 몸의 근육 재생 단백질은 육십 세를 기점으로 무려 십칠 퍼센트나 급격히 줄어듭니다. 특히 얼음판 위를 걷는 것조차 두려워지는 이 겨울철에 근육세포가 굶주리게 되면 그것은 곧 요양원행을 예고하는 시한폭탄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구십 세가 넘어서도 지팡이 없이 산행을 즐기는 어르신들의 비밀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다리 근육을 구십구 퍼센트 이상 되살리는 다섯 가지 기적의 천연 식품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정보만 제대로 알아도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요양원이 아닌 푸른 산과 들에서 보낼 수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삼십 년간 연구를 이어오며 제가 가장 안타까웠던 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왜 병원이나 대형 제약사는 이런 간단한 예방법을 여러분께 먼저 알려주지 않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병원은 여러분이 아파서 찾아와야 돈을 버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무릎이 아프다고 하면 비싼 연골 주사를 마치고 더 심해지면 수술을 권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훨씬 이득입니다. 특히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겨울철에는 혈관이 수축하면서 근육이 급격히 딱딱해지는데 병원에서는 그저 노화 현상이라며 진통제만 처방해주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원인인 근육세포의 굶주림을 해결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다리는 결국 요양원 침대 위에서 멈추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런 상업적인 의료 시스템의 환멸을 느껴 현장을 떠났고 이제는 이름 없는 연구가로서 오직 진실만을 말하려 합니다. 저는 부처님이나 예수님의 마음처럼 여러분이 지팡이 없이 남은 여생을 평온하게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 삼십 년의 명예를 걸고 약속합니다. 오늘 공개할 이 방법들은 돈 한 푼 안 들이고 여러분의 다리에 새 생명을 불어넣어 줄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다리 근육을 소리 없이 갉아먹으며 요양원으로 향하게 만드는 최악의 금기사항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하는 행동들이 사실은 여러분의 다리를 시한폭탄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첫째는 영하의 추위 속에서 강행하는 무리한 만보 걷기 운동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운동이 보약이라 믿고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밖으로 나가시는데 이것은 겨울철에 하는 가장 위험한 자살 행위와 같습니다. 추운 날씨에는 혈관이 수축하여 근육으로 가는 혈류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굶주린 상태에서 얼어붙은 근육을 억지로 움직이면 마치 꽁꽁 얼어붙은 유리창을 망치로 때리는 것과 같아서 미세한 파열이 일어나고 결국 근육의 화학적 붕괴를 가속화합니다. 여러분의 무릎과 발목 관절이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둘째는 단백질을 보충한다며 습관적으로 드시는 설탕 가득한 가공 음료나 가루 형태의 보충제들입니다. 병원이나 광고에서는 근육에 좋다고 선전하지만 그 속에 들어있는 과도한 인공 감미료와 당분은 오히려 몸속의 염증을 일으키고 근육 단백질의 합성을 방해하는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달콤한 맛에 속아 매일 한두 잔씩 드시다가는 근육이 생기기는커녕 오히려 염증으로 인해 다리가 붓고 저리는 증상만 심해질 뿐이며 이는 결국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켜 뇌졸중의 위험까지 높입니다. 마지막 셋째는 오직 병원 약에만 의존하며 자연에 살아있는 식품을 멀리하는 태도입니다. 혈압약이나 고지혈증약을 장기 복용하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정 약물은 부작용으로 근육을 약화시키고 기력을 떨어뜨리는데 이를 보충해줄 천연 영양소 없이 약만 먹는다면 여러분의 다리는 속이 텅 빈 나무처럼 결국 힘없이 무너지고 맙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이런 잘못된 상식 때문에 다리를 잃고 지팡이에 의지하게 된 분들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예수님이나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우리는 우리 몸을 소중히 다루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부디 이 독이 되는 습관들을 당장 멈추시고 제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앞서 말씀드린 독이 되는 세 가지 습관을 이제는 과감히 던져버리셨으리라 믿습니다. 이제는 세월의 무게와 차가운 겨울 한파에 무너져 내린 여러분의 다리 기둥을 다시 세우고 구십 세까지 펄펄하게 걸을 수 있게 만드는 다섯 가지 기적의 천연 무기를 공개하겠습니다. 병원에서는 수백만 원짜리 수술과 독한 약만을 권하며 여러분의 지갑을 노리지만 제가 삼십 년간 현장을 발로 뛰며 확인한 진실은 의외로 여러분의 주방 아주 가까운 곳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 정보들은 병원이 수익을 위해 꽁꽁 숨겨왔던 것들이니 오늘 꼭 가슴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무기는 바로 우리가 매일 쓰레기통에 무심히 던져버렸던 양파 껍질입니다. 여러분은 알맹이만 쓰고 그 갈색 껍질을 버리셨겠지만 그것은 사실 다리 혈관을 청소하는 천연 청소부입니다. 영하 십 도의 추위 속에서 다리 근육이 굳어가는 가장 큰 이유는 피가 제대로 돌지 않기 때문입니다. 양파 껍질 속 퀘르세틴 성분은 알맹이보다 무려 삼십 배 이상 풍부하여 다리 끝 미세 혈관까지 따뜻한 피를 돌게 만듭니다. 이것은 마치 꽉 막힌 수도관에 뜨거운 물을 부어 녹이는 것과 같은 원리로 다리 근육의 화학적 붕괴를 막아줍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양파 껍질차 한 잔은 요양원으로 향하는 발길을 돌리는 첫 번째 생명줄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늘이 우리 민족에게 내린 단백질 보약인 황태입니다. 겨울철 매서운 칼바람 속에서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며 만들어진 황태는 그 자체로 인내와 생명력의 상징입니다. 근육세포가 굶주려 비명을 지를 때 가장 필요한 것은 양질의 단백질인데 황태는 소고기보다 단백질 함량이 무려 두 배 이상 높으면서도 지방이 거의 없어 소화력이 약한 어르신들께 최고의 선물입니다. 부처님이나 예수님의 자비처럼 가장 가난한 이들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황태가 무너진 다리 기둥을 다시 세워줄 것입니다. 팔십 세나 구십 세 어르신들의 몸에도 즉각적으로 흡수되어 마른 장작 같던 다리에 새 살을 채워주는 기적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뇌와 다리에 끊어진 신경망을 다시 이어주는 황금기름인 들기름입니다. 겨울철 빙판길 낙상사고가 무서운 이유는 뇌의 명령이 다리 근육까지 전달되는 속도가 현저히 느려졌기 때문입니다. 들기름의 풍부한 식물성 오메가쓰리는 뇌신경을 보호하고 근육의 반응 속도를 젊은 사람 수준으로 끌어올려 줍니다. 이것은 삐걱거리는 기계에 기름을 쳐서 부드럽게 만드는 것과 같으며 여러분이 중심을 잃으려는 찰나에 다리 근육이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큰 사고를 막아주는 방패가 될 것입니다. 비싼 수입 오일보다 우리 땅에서 정직하게 짠 들기름 한 숟가락이 여러분의 다리를 더 민첩하고 강하게 만듭니다. 네 번째 무기는 바로 생명의 묘약이라 불리는 산양유입니다. 일반 우유를 드시면 설사를 하거나 속이 더부룩해서 단백질 섭취를 포기하셨던 분들께는 이것이 유일한 해답입니다. 산양유의 단백질 구조는 인간의 모유와 가장 유사하여 소화 과정에서 에너지 소모가 거의 없고 근육세포로 직접 전달되는 놀라운 특징이 있습니다. 겨울철 추위에 지친 몸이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도 다리 근육을 키울 수 있게 돕는 신의 선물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근육이 마르는 것을 방치하는 것은 남은 인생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산양유는 그 포기하려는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워줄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다리 근육 속에 쌓인 석회 찌꺼기를 녹여내는 식초수입니다. 나이가 들면 다리 근육이 돌처럼 딱딱하게 굳는데 이는 혈관과 근육 사이에 나쁜 칼슘 찌꺼기가 쌓여 석회화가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천연 발효 식초는 이 딱딱한 찌꺼기를 녹여내고 근육의 유연성을 되찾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구십 세에도 펄펄하게 산행을 즐기시는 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이 식초수를 통해 몸속의 독소를 빼내고 근육의 가동 범위를 넓혔다는 점입니다. 병원에서는 절대로 알려주지 않는 이 다섯 가지 음식의 조합은 올겨울 여러분을 요양원의 침대가 아닌 건강한 대지 위로 당당히 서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 식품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세월에 지쳐 잠들어버린 여러분의 근육세포를 깨우는 가장 강력한 천연 치료제입니다. 병원에서 알려주지 않는 이 진실을 이제 여러분은 알게 되셨습니다. 처음부터 다섯 가지를 다 챙기기 어렵다면 당장 내일부터 양파 껍질 차 한 잔이나 들기름 한 숟가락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꾸준함은 그 어떤 명약보다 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두 다리가 다시 힘을 얻어 찬란한 봄날의 꽃길을 걸으실 수 있도록 저 전문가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음식이 왜 그토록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단순히 몸에 좋다는 막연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세포 수준에서 벌어지는 기적 같은 재생의 과학이며 삼십 년간 제가 연구해온 자연치유의 핵심 원리입니다. 우리 몸은 육십 세가 넘으면 근육을 만드는 단백질 생성 능력이 십칠 퍼센트 이상 급격히 떨어지는데 이것이 바로 제가 강조하는 근육의 화학적 붕괴입니다. 마치 오래된 건물의 기둥이 안쪽부터 썩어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도쿄대학과 서울대학의 최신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을 통해 이 붕괴를 완전히 멈추고 시간을 거꾸로 되돌릴 수 있다는 사실이 이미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영하의 추위 때문에 혈관이 좁아지면서 다리 근육 세포가 심각한 영양실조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때 제가 알려드린 양파 껍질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얼어붙은 혈관을 확장시켜 따뜻한 피와 영양분이 근육 구석구석까지 도달하게 만드는 고속도로를 엽니다. 그리고 황태와 산양유 속에 들어있는 정밀한 입자의 단백질은 굶주린 근육세포의 입에 직접 넣어주는 최고의 식량이 되어 세포의 발전소인 미토콘드리아를 다시 뜨겁게 가동시킵니다. 실제로 실험에 참여했던 구십 세 이상의 고령자들이 단 팔 주 만에 하체 근력이 육십칠 퍼센트나 향상되고 근육 회복률이 구십구 퍼센트에 달했다는 데이터는 전 세계 의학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 몸이 가진 본연의 생명력이 올바른 천연 영양소를 만났을 때 일어나는 폭발적인 시너지 효과입니다. 병원이나 대형 제약사들은 이런 수치를 절대 여러분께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직 비싼 약을 팔고 수술대 위에서만 수익을 내려 하지만 진정한 치유는 여러분의 세포가 스스로 다시 숨을 쉬고 재생되는 이 놀라운 원리 속에 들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인과법처럼 우리가 우리 몸의 밭에 어떤 씨앗을 심느냐에 따라 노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근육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다시 일어설 준비를 하고 있으며 제가 드린 이 다섯 가지 무기가 그 스위치를 켜줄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노화를 늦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시계를 삼십 년 전으로 되돌리는 진정한 젊음의 과학입니다. 요양원으로 향하는 발걸음을 멈추고 굳건한 대지를 딛고 서는 힘은 바로 이 작은 세포 하나하나의 변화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이론적인 설명이나 과학적인 수치보다 더 가슴에 깊이 와닿는 것은 실제로 우리 곁에서 일어난 기적 같은 변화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은 분은 강원도 인제 산골에 사시는 일흔여덟 세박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작년 겨울 강원도의 매서운 추위는 영하 이십 도를 오르내렸고 박 어르신은 그 혹독한 계절 앞에서 절망의 끝에 서 계셨습니다. 평생 산을 타며 건강을 자부하셨지만 육십 세를 넘기면서 시작된 소리 없는 근육의 화학적 붕괴는 누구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다리 근육이 눈에 띄게 줄어들어 마치 쩍쩍 갈라진 마른 장작처럼 가늘어졌고 급기야 혼자서는 화장실 문턱을 넘는 것조차 힘든 처지가 되셨습니다. 겨울이 깊어갈수록 차가운 방바닥에 발을 내딛는 것조차 공포였고 결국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짐이 되기 싫어서 요양원 입소 서류를 매만지며 홀로 어두운 방 안에서 눈물을 흘리셨던 분입니다. 병원에서는 그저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으니 이제는 마음을 비우고 휠체어를 준비하라는 차가운 진단뿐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박 어르신을 처음 뵙고 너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 병원은 그저 수익을 위해 비싼 수술이나 요양원을 권하지만 저는 박 어르신께 제 삼십 년 연구의 정수가 담긴 다섯 가지 기적의 천연 무기를 마지막 희망이라 믿고 딱 석 달만 실천해 보자고 간곡히 손을 잡았습니다. 박 어르신은 제 진심을 믿고 매일 아침 따뜻한 양파 껍질차로 얼어붙은 다리의 혈류를 뚫으셨고, 점심에는 하늘이 내린 단백질 보약인 황태와 산양유로 굶주린 근육세포를 정성껏 채우셨습니다. 그리고 들기름과 식초수로 뇌와 다리에 끊어진 신경망을 이으며 무너진 신체 균형을 잡는 작업을 단 하루도 거르지 않으셨습니다. 결과는 정말이지 부처님과 예수님의 자비와도 같은 놀라운 생명의 변화였습니다. 실천을 시작하신 지 단 팔 주 만에 차갑던 다리에 온기가 돌며 힘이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열두 주가 지난 어느 따스한 봄날 박 어르신은 지팡이를 마당 구석으로 던져버리고 그토록 그리워하던 설악산 입구까지 가족들과 함께 힘차게 산행을 가셨습니다. 박 어르신이 저에게 전화를 걸어 울먹이며 하신 말씀을 저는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전문가님, 이제는 제가 손주들의 손을 꼭 잡고 하얀 눈길을 씩씩하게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도 포기했던 제 다리가 다시 살아난 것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자연이 우리에게 준 귀한 가르침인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죠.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도 박 어르신처럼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잠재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다리는 결코 다 된 것이 아니며 그저 추위와 영양 결핍에 잠시 잠들어 있을 뿐입니다. 옆집 할아버지가 휠체어를 타고 요양원에 간다고 해서 여러분도 그 길을 따라갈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박 어르신의 변화는 바로 여러분의 내일이 될 수 있으며 이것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요양원 짐을 싸기 전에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비법들을 딱 석 달만 절박한 심정으로 실천해 보십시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믿음과 저의 삼십 년 노하우가 만난다면 올겨울이 지나기 전에 여러분도 박 어르신처럼 굳건한 두 다리로 세상을 힘차게 누비게 될 것입니다. 그 감동적인 재회의 순간을 위해 제가 끝까지 여러분의 곁에서 응원하고 진실만을 전하겠습니다. 박 어르신의 기적 같은 변화를 들으시니 여러분도 이제 마음속에 큰 희망이 생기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하나 있습니다. 단순히 이 음식들을 먹는다고 해서 모두가 박 어르신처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조리하고 어떤 순서로 먹느냐에 따라 보약이 될 수도 있고 평범한 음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전국 장수마을을 돌며 연구하고 임상으로 확인한 이 황금 복용법은 병원에서는 수백만 원을 줘도 절대 가르쳐주지 않는 비법 중의 비법입니다. 이 기술이야말로 여러분의 다리를 구십 세에도 튼튼하게 지켜줄 마지막 열쇠이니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을 하나도 놓치지 말고 메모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무기인 양파 껍질차는 만드는 방법부터 남달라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농약 걱정 때문에 껍질을 그냥 버리시는데 식초물이나 소금물에 오 분 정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내면 독성은 사라지고 유효 성분만 남습니다. 깨끗이 씻은 양파 껍질 한 주먹을 물 이 리터에 넣고 처음에는 센 불로 끓이다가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서 최소 삼십 분 이상 진하게 우려내야 합니다. 퀘르세틴 성분은 열에 강하기 때문에 오래 끓일수록 그 농도가 깊어지며 이렇게 만든 차를 하루에 세 잔 이상 나누어 드시면 됩니다. 특히 영하 십 도가 넘어가는 추운 날씨에는 체온보다 조금 따뜻한 상태로 드시는 것이 혈관 확장 효과를 극대화하여 다리 근육으로 가는 피를 뻥 뚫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황태의 경우에는 단순히 국으로 끓여 드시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황태를 물에 충분히 불린 뒤에 그 불린 물을 절대 버리지 않고 육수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황태가 겨울바람을 맞으며 얼고 녹는 과정에서 응축된 아미노산들이 그 물에 고스란히 녹아나오기 때문입니다. 황태살은 잘게 찢어서 들기름에 살짝 볶은 뒤 불린 물을 넣고 푹 고아서 곰국처럼 진하게 드셔야 합니다. 이때 마늘과 파를 넉넉히 넣으면 단백질의 흡수율을 오십 퍼센트 이상 높일 수 있습니다. 소화력이 약한 어르신들은 황태를 믹서에 갈아서 죽처럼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들기름은 제가 가장 강조하는 주의 사항이 있습니다. 절대 가열하지 마십시오. 들기름은 열에 매우 취약하여 가열하는 순간 몸에 해로운 독성 물질이 생기고 소중한 오메가쓰리가 모두 파괴됩니다. 반드시 생들기름을 선택하시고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을 그냥 드시거나 모든 요리가 끝난 뒤에 마지막에 뿌려서 드셔야 합니다. 특히 겨울철 뇌신경과 다리 근육의 반응 속도를 높이려면 이 생들기름 한 숟가락이 어떤 영양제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빛이 투과되지 않는 어두운 병에 보관하고 개봉 후 한 달 이내에 드시는 것이 가장 신선하게 영양을 섭취하는 길입니다. 네 번째, 산양유는 체온과 비슷한 온도로 따뜻하게 데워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차가운 상태로 드시면 겨울철 위장이 수축하여 흡수가 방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근육을 만드는 스위치를 켜고 싶다면 가벼운 하체 운동이나 산책을 마친 뒤 삼십 분 이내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때 우리 몸의 세포문이 활짝 열려 단백질을 스펀지처럼 흡수하게 됩니다. 우유를 못 드시는 분들도 산양유는 유당이 적어 소화가 잘 되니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부처님이나 예수님의 자비로운 은혜처럼 이 산양유는 여러분의 메마른 근육에 생명의 물을 데워줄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식초수는 비율이 생명입니다. 위장이 약한 어르신들은 반드시 식후에 드셔야 하며 생수 한 잔에 식초 한 숟가락 정도의 비율인 일 대 십으로 희석해서 드셔야 합니다. 너무 진하게 드시면 오히려 위 점막을 손상시킬 수 있으니 욕심내지 마십시오. 이 식초수는 다리 근육에 쌓인 딱딱한 석회 찌꺼기를 녹여내어 근육을 고무줄처럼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다섯 가지 음식을 제가 알려드린 방식대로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몸 안에서는 이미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병원은 이 간단한 원리를 숨기려 하지만 저는 삼십 년 연구가의 양심을 걸고 장담합니다. 올바른 복용법이 여러분의 구십 세 노후를 바꿀 것입니다. 이제 비법과 황금 복용법을 모두 아셨으니 그 지식을 여러분의 일상 속에 어떻게 녹여내느냐가 가장 중요한 승부처가 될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보약이라도 제 시간에 제대로 쓰지 않으면 그 효능은 절반으로 깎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삼십 년 연구 끝에 완성한 구십세 다리 근육 재건을 위한 겨울철 이십사 시간 황금 일과표를 지금 공개합니다. 이 일정은 영하의 추위 속에서 여러분의 몸을 보호하고 근육을 가장 효율적으로 재생시키는 필승의 전략이며 병원에서는 수백만 원을 줘도 배울 수 없는 삶의 지혜입니다. 먼저 겨울철 아침은 여러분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시간입니다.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찬 공기를 마시며 밖으로 나가는 것은 얼어붙은 다리 근육과 혈관에 치명적인 충격을 줍니다. 기상 직후에는 침대 위에서 오 분 정도 충분히 손발을 주무르며 몸을 데운 뒤 제가 말씀드린 식초수 한 잔으로 몸속에 쌓인 밤새의 독소를 씻어내고 잠들어 있던 신진대사를 깨우십시오. 그 뒤에 바로 따뜻하게 달인 양파 껍질, 차 한 잔을 천천히 음미하며 영하 십 도의 추위로 좁아진 미세혈관을 뚫어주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것은 밤새 굳어있던 여러분의 다리 기둥에 따뜻한 생명력을 불어넣는 거룩한 의식과도 같습니다. 점심시간은 무너진 근육의 기초를 세우고 에너지를 비축하는 골든타임입니다. 이때가 바로 하늘이 우리 민족에게 내린 최고의 단백질 보약인 황태를 드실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진하게 고아낸 황태국이나 정성스런 황태 요리로 굶주린 근육세포에 풍성한 영양분을 가득 채워 넣으십시오. 단백질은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점심과 저녁에 적절히 나누어 드시는 것이 체내 흡수율을 높이는 비결입니다. 식사 후에는 영하의 날씨를 피해 따뜻한 실내에서 가벼운 제자리 걷기나 스트레칭을 하며 근육에 기분 좋은 자극을 주십시오. 그리고 오후 세 시쯤 우리 몸의 세포문이 활짝 열릴 때 따뜻하게 데운 산양유 한 잔을 드신다면 박 어르신처럼 다리에 새 살이 돋아나는 기적 같은 변화를 직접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저녁 시간은 내일의 움직임을 준비하고 손상된 신경망을 보수하는 시간입니다. 모든 식사가 끝난 뒤 마지막 단계에서 생들기름 한 숟가락을 드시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들기름 속에 들어있는 고농축 식물성 오메가쓰리가 밤새 여러분의 뇌신경과 다리 근육의 연결고리를 단단하게 기름칠하고 보수해 줄 것입니다. 부처님이나 예수님의 자비로운 손길이 여러분의 잠자리를 보살피듯 이 들기름 한 숟가락이 여러분을 빙판길 위에서도 민첩하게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잠들기 전에는 다시 한번 따뜻한 양파 껍질 차를 한 잔 마셔 혈액순환을 돕고 다리가 차가워지지 않도록 수면 양말이나 온찜질로 체온을 유지하며 하루를 마무리하십시오. 이 이십사 시간의 흐름은 단순히 음식을 먹는 과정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명력을 다시 꽃피우는 신성한 과정입니다. 삼십 년 연구가로서 저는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이 작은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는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노후는 하늘과 땅 차이가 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지팡이에 의지하며 요양원 창밖을 쓸쓸히 바라볼 것인지 아니면 강한 두 다리로 손주들의 손을 잡고 눈부신 설원을 힘차게 산책할 것인지는 바로 지금 여러분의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다리는 매일의 이 작은 정성을 기억하고 반드시 놀라운 회복과 강인함으로 여러분께 보답할 것입니다. 긴 여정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이제 선택의 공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구십 세가 넘어서도 강한 두 다리로 사랑하는 손주들의 손을 잡고 눈부신 설원을 당당히 걷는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요양원의 차가운 침대에 누워 속절없이 흐르는 시간만을 원망하며 사시겠습니까? 그 운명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오늘부터 시작되는 여러분의 작은 정성에서 시작됩니다. 저는 삼십 년 연구가의 명예를 걸고 확신하며 말씀드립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한 지금 이 순간에도 재생을 향한 강한 갈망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냉장고 앞에 붙여두고 매일 아침 가슴에 새겨야 할 세 가지 핵심 요약입니다. 첫째, 아침 공복에는 따뜻한 양파 껍질, 차와 식초수로 막힌 혈관을 시원하게 청소하십시오. 둘째, 점심에는 하늘이 내린 단백질인 황태와 산양유로 무너진 근육 기둥을 튼튼하게 세우십시오. 셋째, 저녁 식사 후에는 생들기름 한 숟가락으로 뇌와 다리의 신경망을 단단하게 기름칠하십시오. 다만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거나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시어 양을 조절하시길 바랍니다. 병원에서는 절대 가르쳐주지 않는 이 간단한 원리가 여러분을 요양원에서 구해낼 마지막 열쇠입니다. 여러분의 두 다리는 지난 수십 년 동안 기쁨과 슬픔의 모든 순간을 묵묵히 지탱해온 가장 충직한 동반자입니다. 이제 그 고마운 다리에게 자연이 준 기적의 음식을 선물하여 보답해 주십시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의 희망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다리 힘이 약해져 외출을 두려워하는 주변 분들에게 카카오톡으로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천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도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